안녕하세요. 헬스모티베이터 최종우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제목은요, 고혈압약 끊을 수 있다 입니다. 여러분도 그거 아시나요? 고혈압이나 당뇨는 병이 아닌 증상의 이름이에요. 고혈압이나 당뇨로 인한 합병증으로 고생을 하시고 돌아가시게 되는 거거든요. 이 두 가지 고혈압이나 당뇨의 합병증은 굉장히 많은데요. 보통 심혈관 질환, 그러니까 뭐 뇌졸중, 뇌출혈 이런 심혈관 질환, 그 다음에 당뇨 같은 경우에는 어, 심장에서 가장 먼 발이 썩어 들어간 당뇨 발, 그 다음에 당뇨나 고혈압의 합병증으로 가장 무서운 신장투석, 이런 여러 가지 합병증으로 인해서 고생을 하시다가 돌아가시게 되는 거거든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혈압과 당뇨는 비만하고 많은 관련이 있다고 연구 결과들이 많잖아요. 말 그대로 어, 평상시에 그냥 운동도 잘 안 하시고 먹고 싶은 거, 그리고 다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야식과 간식으로 너무 많이 잘 먹다 보면 생긴 현대병, 현대 성인병 중에 양대산맥이 고혈압과 당뇨잖아요. 오늘은 그 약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. 고혈압 약을 드시면서 나 그냥 평생 약 먹으면서 관리받으면서 살 거야 랑 약을 안 먹으면서 사는 거랑 뭐가 더 건강하다고 판단할 수 있을까요? 맞습니다. 약 안 먹고 그냥 건강하게 사는 게 당연히 건강한 거겠죠. 고혈압 약을 먹는다는 자체가 이미 건강하지 않다라는 말이, 말이 되잖아요. 저의 사례를 들어 아시겠지만 저도 건강검진 통해서 충격적인 결과를 받았고 다 전 단계였단 말이에요. 비만이나 아니 고혈압이나 당뇨나 뭐 고지혈증, 고콜레스테롤 이런 것들 어차피 다 연결돼 있잖아요. 고혈압과 당뇨로 연결된다는 거. 그렇다면 저도 그, 제가 그때 결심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약을 드신 분들이든 약을 드시기 전 단계든 저처럼 식단을 건강하게 바꾸고 운동을 의지적으로 해서 체중을 줄인다면 약을 안 먹고 살 수 있는 건강한 상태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한 거고요. 어, 사, 나는 약을 먹으면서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살 거야, 이러다 죽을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나중 되면 다 후회를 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사람은 죽음 앞에 평등하고 죽음 앞에서 숙연이잖아요. 이 세상에 누가 죽으려고 사는 사람이 있겠어요? 아프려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
건강하게 살는 거는 약을 먹고 사는 게 아닌 약을 안 먹고 살아야 된다는 걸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약에 또 뭔가 어떤 내용이 있냐면 약은 다 작용과 부작용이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약을 먹을 때 부작용에 대해서 분명히 약에 써 있어요. 하지만 되게 조그만 글씨에 써 있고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기 때문에 약을 먹어서 뭐가 좋아진다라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해서는 대부분, 대부분 신경을 잘 안 써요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약의 부작용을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감기약을 먹으면 졸리다라는 거잖아요. 감기약에 보면 분명히 써 있어요. 근데 대부분 그냥 간과를 하는 거죠. 고혈압약도 마찬가지로 부여, 부조, 부작용이 많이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약 종류가 있지만 다 그 약마다 부작용들은 있거든요. 드시는 분이라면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거고, 드시려고 하신 분이라면 그 약이 분명히 써 있고요. 모든 약은 다 이런 식으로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굳이 그걸 선택하겠냐라는 거죠. 저희가 했던 것처럼 약을 드시지 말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걸 선택하는 게 더 지혜롭고 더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오늘은 제가 생일입니다. 그래서 아침부터 지금까지, 촬영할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한테 축하를 받고 또 선물도 받기도 했지만, 한 가지 확실한 걸 다시 한번 느꼈지만, 선물이라는 거는 주는 사람이 행복하다라는 거예요. 받는 사람보다. 왜냐하면 받는 사람은 내가 선물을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행복의 크기가 작을 수 있는데, 주는 사람은 내가 선물을 주잖아요. 그 줄 시기를 알잖아요. 때를 알잖아요. 그러니까 행복이, 기쁨이 더 크다라는 거죠. 오늘 그거를 많이 느낀 하루였습니다. 여러분들도 주위에 너무 받기만 하지 마시고 선물을 한번 주고 칭찬도 한번 주고 이렇게 선한 영향을 끼치면 선물을 줄 때, 칭찬할 때 오히려 하는 사람이 더 기쁨과 행복을 느낀다는 것, 만족감을 느낀다는 거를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준비한 영상이 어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헬스모티베이터 최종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